어, 더 잘하시는데.
기습, 기습 공격이다.
조심하세요.
예, 예.
대형님 알잖아.
잘 피해갈게.
이분 알지? 공격자.
아, 저 형님 알지.
그래, 나중에 끝나고 인사해라.
내랑, 내랑 공차잖아. 대체, 대체는 이 형, 이 형님.
그러니까. 그래, 대체.
야, 이게 끝났다, 끝났다. 저기서 다 넘어오네, 지금.
와, 왔다, 왔다, 왔다.
이제 세게 까셔도 됩니다. 세게, 세게 까셔도 됩니다, 이제. 수비가 너무 좋다, 지금. 나이스!
바로!
있다, 있다, 있다. 없나. 가만하. 나이스! 형, 형님. <laughs> 여기. 그 공격. 그래.
번트 좋았어.
하도 공격을 바꿔라 해야 바꿔.
가, 이제 가.
세게 까도 됩니다, 이제.
형님 힘 빠졌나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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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친구 세게 가도 된다. 세게 가도 되겠다. 화이팅, 화이팅!
아, 나이스. <laughs> 자, 화이팅 좋고. 야, 배 엄청난 배네.
야, 드디어 낚시셨네. 잡자!
뭘 질질 흘려대니까. 아까 얘기했잖아. 벌써 계산 다 하고. 그래서 나 마음 그래야 우리 시간이 돼. 저도 괜찮다 이거.
골정구 간마음의 도탈로비, 도탈로비 간마음의 이 번으로 귀성해 주십시오. 심판진은 상진에에서 보십니다. 상진에.
뒤에서 보면은 앞에도 문제 있다고 생각하고 앞에도 문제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. 이건 이게 훨씬 많지. 그리고 여기가 아까 그 사람은
토스, 토스 나이스, 토스, 토스 화이팅! 아, 영감탱이 잘하네. <laughs>
공이 공구공일 공이 공구공일 그 상품은 빨리 자리로 오시기 바랍니다.
아, 잘 받았는데. 아, nice, nice, nice. 타임도 있나? <laughs> 야.
아니, 욕심 부리지 말고 한 개면 끝나거든요.
하나만 끝내라.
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면 돼.
자, 힘내자. 둘, 셋, 헤이!
야, 타임도 있나? 와, 심하다. 타임 하지 말지.
흐름을 끌어야 돼, 흐름을.
나이스 머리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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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나이스! <laughs> 와, nice, nice!
나이스! <laughs> 자, 자, 자. 야, 야, 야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와, 잘했다. 와, 악수하지 마. 자, 회장님, 회장님 한 말씀 하이소.
어, 예.
예. 한 말씀.
아, 우리 연미족구 회원들 수고 많이 했어요.
예. 네, 네.
화이팅!
<laughs>
잘했습니다.
고생 많으세요. 형님 고생 많으세요. <laughs> 자, 자, 자. 토스. 예. 예. 토스 한 말씀. 승리 한 말씀.
승리로.
예.
내가 토스를 잘해가지고 진짜 세비가 조금만 되는데 내 앞으로 진짜 더 조금 잘해가 세비를 내 우승시켜주기라.
화이팅! <laughs> 자, 오늘, 오늘 그, 저, 수비, 칼, 칼 같은 수비 한 말씀.
아이고 오늘 우리 저 아니 최강팀 대천을 떼서 정말 기분 좋고 우리 연미 최 연미회로 화이팅!
예. 자, 오늘, 오늘의, 오늘의 그, 저, 히어로. <laughs> 한 말씀. 어. 아, 쪽팔린답니다. 끝. <laughs>